삼천팔백칠십팔 점의 최고 점수고요. 현재 점수가 삼천팔백오십사 점. 마스터 후반이죠. 이 정도면. 다이아일 때부터 계속 피드백 받아왔는데 루저님의 피드백과 함께 금화까지 승급하고 싶네요. 와, 근데 생각해보니까 네듀님이 이 차 피드백이면은 저를 알아가신 지 이제 일 년이 다 돼가는 거잖아요. 그쵸? 어, 이 차부터 그러면 이, 삼, 사, 오. 와, 팔로워 삼백십구 일 되셨네. 맵은 도라도고요. 아이고, 와, 이 층 다 줘가지고, 아, 저 어쩔 수 없습니다. 예. 이 층에 아나 있는데 너무 프리하다.
Nope.
자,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. 잘 지었고요. 근데 바로 끼겠네요. 힐 밴 던져줘야죠. Heal ban, heal ban. 조금 더 빨리 던졌으면 좋지 않았을까? 잘 잡아냈습니다. 겐지 견제 넣어주고 있고요. 나이스. 겐지 견제 좋았죠? 이게 도라도가 화물만 민다고 해서 절대 좋은 맵이 아니에요. 여기 이 층이 너무 프리한 곳이라서. 아, 까비. 좀, 좀 앞이에요 또. 네, 살짝 빠졌고요. 좋습니다. 타임, 차 빠지는 타이밍 나쁘지 않았어요. 저 어쩔 수 없다. 포커싱이라서. 일단 저는 지금 이분한테 어떤 플레이를 바라고 있냐면, 지금 화물을 움직이러 일 층에 굳이 갈 필요가 없어요. 오른쪽으로 딜각 넓혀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전부 다 오른쪽으로 가서 상대 왼쪽 이 층 딜각을 견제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데, 이거는 이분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팀적으로도 이제 커버를 와줘야 되는 거죠. 오른쪽 이 층에 가는 거는 지금 아나만 간다고 달라지는 게 없잖아. 상대 아나는 지금 이 층에서 너무 프리하게 힐 밴 던지고 딜 힐 다 하고 있는데, 지금 우리 아군 윈디로는 상대가 아나 브리 윈 자기 때문에 이 층 커버가 다 안 되죠. 이제 오른쪽으로 가가지고, 어 이제 견제를 해야 되는데, 예, 이제서야 아군이 오른쪽으로 갑니다. 네, 나노윈스를 원거리에서 그냥 줬습니다. 삼십삼 초에서 그냥 준 것 같아요. 아, 윈스 잘한다 상대. 이거 어쩔 수 없죠. 이게 밀어낸다고 해서 지금 절대 아, 아무것도 안 밀어냈어요. 오른쪽 가가지고 딜러들 각, 딜각도 안 벌렸는데 탱커가 다 내려오고 상대 윈스가 하나 떨구고 이러면 또 일 층에서 한타를 맞이해야 되죠. 상대 이 층에서 지금 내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너무 어려워지죠. 네, 맞아요.
솔직히 얘기해서 도라도는 수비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한 맵입니다. 왜냐하면은 계속 이 층을 가주면서 핑퐁해주면 그만이거든요. 어 근데? 상대가 이 층에서 화물 터치하러 일 층 내려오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. 봐봐요. 상대가 이제 여기서 다 내려오거든요. 그래서 네, 아나브리가 다 내려와 있죠. 근데 아나브리 내려오는 순간 이게 지금 자리 유지 안 되고 우리가 그냥 이제 포커싱 조합이 돼버리니까 상대가 그냥 자리 못 잡고 그냥 죽기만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그만큼 도라도가 이 층을 먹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근데 이 층을 먹는다는 게 아나 혼자서 이 층을 밀 순 없으니까 왼쪽 이 층을 밀려면 저기 이백오십 키 계단을 가야 되는데 저건 상식적으로 불가능하고, 오른쪽으로 가자니 혼자 가면은 이제 왼쪽에 아군 다 갈려버리니까 그래서 팀적인 무빙이 좀 이제 필요한 곳이라서 이분의 포지셔닝 잘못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한계가 있습니다. 단 이분이 오른쪽 이 층으로 갈 생각을 했느냐 안 했느냐, 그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자, 이제 이 층을 다시 아군 딜러랑 탱커가 같이 가지고 있고, 자, 이 층 먹어주고 있습니다. 힐 밴각 잘 나왔는데, 자, 이 상태에서 딜링 넣어주고 있고요. 나이스 딜 좋습니다. 아나는요, 여기 구름다리 이 층 정말 잘 써야 돼요. 도라도는 여기 이 층 내려오면은 아나가 이득 볼 게 전혀 없습니다. 여기 구름다리가 되게, 여기 아치다리가 되게 좁아가지고 아나가 힐 밴 넣기도 빡세고 힐을 주거나 딜을 넣기도 되게 빡세요. 근데 단 여기 이 층 하나 올라오면 완전 달라지는 게 도라도거든요. 정면에 있는 이쪽 이제 아치다리 위쪽을 씁니다. 여기서 쓰게 되면은 아군이 이제 hiding하고 있는 쪽도 보이고 상대편이 들어오는 길목도 같이 보여서 힐 밴이나 힐 커버 딜링하기 다 좋은 위치예요. 심지어 여기 쪽으로, 여기 바깥쪽으로 살짝 돌면은 상대가 후퇴하는 쪽에 포지션이 되기 때문에 상대가 빠지는 곳에 딜을 넣어줄 수도 있고요. 자, 이제부터는 오른쪽 이 층을 좀 먹어놔야 될 것 같은데, 이제 오른쪽 이 층 가져야 될 것 같은데, 여기 오른쪽 이 층이 더 나을 것 같아요. 상대가 지금, 아이고, 이 층 내려오면 답이 안 나오는데. 아, 근데 힐 밴 잘 나왔고. 근데 이 힐 밴이 과연 오른쪽 이 층이나 왼쪽 이 층에 있을 때도 안 나왔을 것이냐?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저는 오히려 방금 아까 이제 오른쪽 이 층을 가라고 한 이유는 상대가 화물을 오른쪽에서 지금 밀고 있잖아요. 화물이 지금 오른쪽 동선에서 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 그 머리 위에서 힐 밴을 던져주려면은 왼쪽 이 층보다는 오른쪽 이 층이 훨씬 더 수월하겠죠. 또한 아군이 이니시 걸고 앞으로 푸시할 때도 내가 힘 실어줄 때는 왼쪽에서는 시야가 차단돼가지고 좀 힘들고, 오른쪽은 아군이 이제 그냥 바로 뛰면은 내 직선 딜각이 있으니까 힐 커버랑 딜 커버 다 가능한데 조금 아쉬웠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왼쪽 이 층을 너무 쉽게 버린 것도 좀 아쉽습니다. 그 판단이 조금 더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점수가 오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 순간 판단이랑 순간 포지셔닝 전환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빠르게 캐치하고 본인이 바꿔줘야 되는 그런 거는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
힐 밴각 잘 넣었고요. 그러니까 이게 오른쪽 이 층의 장점이에요. 대번 딜각이 달라지잖아요. 물리는 것도 다르고, 상대 윈스턴이 나를 물러 들어오려면은 이미 여기까지 앞에 전진한 상태에서 점프를 써야 되는 것이고, 전진하면서 딜을 안 맞을 거란 보장도 없죠. 게다가 여기 이 층을 올라오더라도 저쪽 거리와 이쪽 거리가 상당히 거리가 있기 때문에 네, 빠르게 포커싱을 할 수는 없다는 점. 아이고, 지겠다 이거 잘못하면. 어, 근데 힐 밴 잘 들어갔고. 아, 밀려야겠네. 왼쪽 이 층에서 커버했으면 힐 밴각 조금 더 잘 나오고, 만약에 저 디바가 본인이 힐 받으러 오라고 집결ping 찍기 이전에 본인의 왼쪽 포지션을 미리 먹었으면은 힐도 빨리 커버가 됐을 거고 디바도 자리 먹는 것도 조금 더 빠르게 됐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포지션이 스노우볼이 구르는 거예요. 이 층의 차이입니다. 순간적인 포지션 차이고요. 판단 차이라서 공격대를 좀 제외할게요. 그거 왜냐하면은 도라도는 팀적인 움직임이 필요하다. 특히 언제냐면은 일 거점 진입 이후에 이 층 먹어주는 것. 이거는, 이거는 아나 혼자서 못 먹어요. 그래서 공격은 제외하고 수비를 좀 이야기할 텐데, 이제 이 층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이제 왼쪽과 오른쪽이 존재하는데, 화물이 일 거점을 뚫고 난 다음에 이 거점으로 들어오는 중이어서 화물이 내 발 아래에 있을 때는요, 되도록 오른쪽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. 힐 밴을 고각도에서 던질 수 있고 상대방 딜링 할 수 있는 딜각이 나오고요. 그리고 아군이 푸시할 때 힐 커버하기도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화물이 이경유지 직전 코너로 돌았을 때, 이때는 왼쪽 이 층 추천이에요. 상대가 이경유지 그 코너에 있는 화물로 밀 때까지 계속 들어올 거 아니야. 근데 그렇게 되면 내가 오른쪽 이 층을 먹었을 때 들어오는 길목이 그냥 다 오픈되어 있어가지고 오른쪽 이 층으로 다이브 하기가 되게 쉬워요. 뒤돌기도 편하고요. 근데 거꾸로 내가 왼쪽 이 층으로 쭉 빠져 있으면은 상대가 화물 터치하거나 아군이 화물 터치할 때 내가 절대적으로 거리가 뒤로 쭉 빠져 있으니까 힐 커버하기도 쉽고 오는 거 카운터 치기도 쉬워요. 유동적인 이 층 변경이 중요하다. 네.